요,
음.
자, 의창구,
아, 네.
의창구 뭐예요?
동읍, 동읍,
어? 어, 송읍,
노연리,
노,
연,
연, 리, 음,
리, 산 86.
산, 86.
네.
이거예요?
거기 묘소가 있어요.
어, 여기에.
이게 배인지 면인지 어떻게 구별하나요? 아시는 분이 와서 여기를 배래요.
어, 배라 그래?
네.
조금 그렇게 생기기도 했지. 뭐.
아, 그쵸. 무해 무덕지라고.
아니요, 그런 건 없어. 그냥 거지 같은 얘기들 하지 말라 그래.
네? 네.
무예무덕이 어딨어. 아니, 사람이 살면서 움직이면 길흉이 따르는 거지.
그러면서,
길이냐, 흉이냐지. 무슨, 뭐 없어. 그런 게 어딨어. 그런 개, 뜯어먹는 소리 하는 놈이요. 뭐?
네, 무해 무덕지라 그러고, 여기, 네, 면이래요.
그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말라 그러라 그래.
아니, 배래요, 배. 그래서 등 쪽이라서 그렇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 뭐 하는 놈이냐, 어디서. 뭐 하는 놈이야?
네, 되게 유명하다는 풍수하시는 분.
아니, 미치고 팔딱 뛰었네, 진짜. 여기다 몇 쓴지 얼마 됐는데.
어, 한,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은 한 20년 됐고요.
어,
아버님은 한 50년.
50년? 지금 여기에 묘가 있다는 얘기죠?
네네. 네네.
요 자리에 딱 묘가 있다는 얘기. 지금 묘는 안 보이는데.
거기 보이죠? 네?
아, 요 뒤에 두 개 보이는 거?
네, 이게 밑으로, 이게 주소가 밑으로 내려가서 그 밑에, 제일 위에 건 할머니고요. 그 아래 게,
그러니까, 상관인정 수관재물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
지금 이 묘소는 플러스 30점은 돼.
네.
어?
어떻게 해요?
플러스 30점은 된다고.
네네.
이런 자리도 만나기 힘들어.
어,
이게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그 옛날부터는 별 볼일 없다가 한 7년 전부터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한 거야.
네. 네.
음.
상관 인정이니까 상관의 인물들이 조금씩 나아지는 거예요.
네네.
자손들이나.
그러니까 처음에 직관이 여기다 산소를 쓸 때 뭐라고 하셨냐면 여기서 박사가 세 명 나온다고 했거든요.
어. 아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 아니, 참, 아니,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네, 네. 아, 네.
아니, 그런 헛소리들 하지 말라고 그래. 뭐, 지가 여기서 박사가 나온 이유가 뭔데? 말 같은 소리를.
음. 음.
박사는 그, 거기에 맞는 수련 봉우리가 맞아야 돼.
네. 그러니까 여기서 조산이 보면 이게 봉우리가 목성 봉우리가 있어요.
음, 알았어. 조산이. 조산이 그러면 여기, 조산이 이 묘의 방향으로 조산이 여기 있다는 얘기야, 여기? 여기?
그 앞쪽에 저 안산 말고 이렇게 조산이 좀 멀리서 이렇게 보이는 게 목성봉이 있어요.
어디요? 여기에?
네, 앞쪽으로 보면. 예.
여기에?
여기 안산 쪽 말고요. 앞쪽에 보면 목성이 보여요. 예.
여기, 그러니까 여기 게 있다는 얘기.
네네.
천마산이? 여기?
네네. 네네.
여기 게요?
네.
음. 이 자리가 어쨌든 50년 전에 잡았으면은 완전히 그때는 아 완전히 베린 자리였고 또 어머니는 얼마?
네. 네네. 20년 정도 됐어요.
20년 됐으면 17년 동안은 그냥 내리막이었어.
네네.
집안의 자손이 집안의 자손들이 다 안 되는 일이었어.
네, 별로 안 좋은 일이 많았어요.
근데 이게 그나마 한 7년 전부터 어?
네. 네. 네.
조금 이제 만기를 받기 시작한 거야. 조금. 어?
네.
7년 전부터.
근데 지금 자손이 다,
그리고 박사가 나온다 안 나온다는 내가 보지 않은 이상 난 절대 인정 못해.
네네. 아, 네.
어.
근데 지금 여기에 자손이 끊겼거든요. 이렇게 딸 아들이 안 태어나서요.
그럼 지금 나야지 이제.
바꿔야 되는지. 네?
지금부터 나야지.
아, 그쵸?
어.
그러면 날까요?
그럼 놔주지. 자기가 날라고?
네.
<laughs> 자기가 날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니, 그, 저기, 자손들이 지금 안 나니까, 딸만 나니까.
어, 이제 생기죠. 봉우리가, 봉우리가 수려하면 막 생겨.
네. 아, 네, 네.
그 앞에 안산 아까 지금 말한 뭐 목성 어쩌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 봉우리가 수려하면 자손이 막 생겨나.
근데 지금 딸만 있고 아들이 없어요.
그럼 됐지 무슨 아들이요. 아들 근데 뭐 도움이나 돼. 딸이 낫지.
그런데 제사를 지낼 그 받을 사람이 없잖아요.
아, 죄에서 딸이 지내면 되지 뭘.
그래도 여기는 아직까지 이렇게 딸은 이제 시집 가니까 출가 외인 이런 식으로 좀 그렇게.
음. 아니, 그러니까 여자들이 웃기는 게 뭐냐면 자기들 곤란하면 여자들이라 그렇다 그렇다고 나중에 이제 뭐 재산 분배나 뭐 또 이런 거 있을 때는 왜 여자는 안 주냐고 그게 눈까지 짚고 덤비고 그러잖아.
네. 네. 네.
어? 현대적인 어떤 의미로 본다면, 어?
네, 네, 네,
그래. 근데 여기에 지금 단점이 하나 있다.
네.
어? 요, 요 바로 앞집 있잖아.
단점이 뭐예요? 네.
이게 집이야, 뭐야?
창고예요.
이 창고가 정통은 아닌데 약간 격각을 치네.
네. 어, 이게, 이게, 아, 산소도 격각이 되나요?
이 격각이. 어, 어, 있지.
어, 그렇군요.
있어요.
네.
산소가
네.
지금 여기 의창구잖아요.
네네.
내가 하나 보여줄게요. 어?
네.
내가 하나 보여줄게요.
네.
논산에,
네네.
저 논산이 여기죠. 그러면 여기 논산 IC잖아.
네.
아니, IC가, 논산 IC가 여기 있잖아. 그럼 여기 조금 올라가면은, 예?
네. 네.
무슨 공장이 하나가 있어요.
네.
잠깐만 있어봐요. 어, 그렇게, 어, 여기 보인다.
공장이요? 네네. 네.
요 묘를 쓴 사람을 내가 알아요.
네.
어? 여기 후손을 안다고.
음.
예?
네네.
절단 났어, 이 격각 맞아갖고.
네.
이거.
아, 이것 때문에요?
예, 이 큰 건물에 격각을 맞아가지고, 여기 아주 후손이 절단 나버렸어, 아주.
네. 음.
이거는 건물이 어마어마하게 큰 거거든요. 어?
네. 네네. 맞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 격각 무슨 말인지 알죠? 모서리 있잖아.
네네. 알아요. 네. 네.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막혀 있는.
네.
근데 이게 면으로 있었으면 좀 난데,
네.
이해 가죠? 뭔 말인지, 이게.
네네.
아주 후손 절단 났어, 이거.
음.
음. 그러니까 바로 앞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 어, 그거 뭐 지금 굉장히 불리한 거죠.
네. 음. 그게 창고 조그맣게 있다가 원래 이렇게 감농사, 그게 다 감나무 과수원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그 감농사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조그맣게 있다가 이제 그 힘드니까 그 자꾸만 자꾸만 늘려서 그렇게 커진 거예요.
음, 예. 그런데 어쨌든 창고가 있잖아요, 지금.
네네.
창고가, 이거는 정통은 아니야.
있어요. 네네. 네. 약간 비켰어?
정통은 아닌데 약간 삐꼈어. 삐꼈는데도 굉장히 흉할 수 있어, 그러게.
네. 네.
그런 걸 봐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그럼 여기가 제가, 네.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한번 보고 가만히 있어봐. 그 자리를 평가를 결론을 내기 전에 마지막 한 번 더 보고 얘기를 해야지.
네네. 네.
아니, 어쩌다가 여기에 그, 저기, 창원에 그 묘자리가 있어요. 이거 봐.
아, 시댁이잖아요.
어, 저기 시댁이 거기에요.
네.
음, 봐. 봐요. 자, 산맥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네네. 네.
이렇게. 그죠?
네.
이건 면이요. 누가 배라고 그래, 미친놈이.
네. 음,
예?
네.
이 어디가 배야? 요 뒤에가 배요, 이게. 남양 쳤는다고 쳤지만 이게 배라고 다.
네. 네.
여기는 뭐요? 이렇게 넓게, 넓게 감쌌잖아, 이렇게.
이쪽은 그, 네. 네.
맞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배는 아니에요. 면이에요, 면.
음, 네.
면인데, 문제는 이 격각이 제일 무섭다, 진짜요. 이렇게 보면 또 세 보이고.
음,
그지?
네. 네. 아, 그럼 지금 격각 아니면 30점은 되는 거네요?
어, 그렇지. 격각이 아니었으면 무조건 30점 이상 되는 거야.
네. 음.
근데 격각이 무섭네요.
어, 집안에 이분의 저기 그 풍수 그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집안 이렇게 막 묘를 많이 했어요.
응. 음,
그래서 우리 것도 같이 옮길까 해서 막 이렇게 옮겨라고 막 했어요.
음. 언제?
얼마 전에요. <laughs> 네,
아, 얼마 전에.
네, 그래가지고
이 묘를 지금 옮기랬다고?
네.
어디로 옮기라고?
이게 배라고 다른데 저기 그 집안 그게 있는데 그쪽으로 옮기라고 했는데 그래서 네,
아니, 봐봐요. 봐봐. 내가 지금 배면을 얘기를 했잖아. 얘, 이게 감싸줬으니까 이게 면이다라고 했잖아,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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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를 배라고 그러면 그 나쁜 놈이요. 그 무조건 자기 유리한 대로, 자기 이해 타산 맞는 대로 옮기라고 지금 그러는 거지.
네,
그 사람 말을 믿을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음,
배면은 내가 분명히 구분을 줬잖아요. 이렇게.
네, 네, 네.
아시겠어요? 그건 더 이상 얘기하지 말라니까? 여기가 면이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감싼, 이렇게 여기 국이 됐는데 왜 쓸데없는 얘기.
네,
배가, 굳이 따지면 배가, 여기가 배요.
네,
그럼 여기 이 면의 반대, 여기.
네, 네.
패요.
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 저쪽을 안 뜨고 이쪽을 또 이쪽을 이렇게 여기도 묘가 있을 거야 이런데 이렇게 보면 봐봐.
네,
어?
네, 거기.
왜 있어?
네,
이게 배나 뭐나 이제 남향이니까 이쪽으로 쏜 거예요, 이 사람들이.
네.
근데 아주 절단나는 시절이 온 거야, 이런데 쓰는 묘가.
그쪽이 공동묘지인 것 같은데. 네,
예. 네. 아주 절단나는 거예요.
네,
미친놈이지. 이걸 왜 배라고 그래.
네.
그건 아닌데, 문제는 요게 문제인 거야, 요게.
네네. 아, 격각이요?
격각이. 음.
네네네.
더 좋은 데가 있으면 가면 좋지.
어, 네.
음. 우리 여사님은 저기, 저 자녀분이 딸만 둘이에요?
아들 둘이요.
아들 둘인데. 그럼 누구 아들을 안다는 것도.
네. 이게 집안에 다.
아, 그러면 저 우리 아들이 이제 갑이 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조카들이 다 결혼을 다 했는데, 우리 애들은 안 했고 했는데, 다 딸만 낳고 아직 아들이 없어요.
음,
다 딸이에요.
음. 잘 됐네, 그러면. 우리 아들이 갑이 되는 거지, 뭐. 외손주고 뭐고, 외손주고 뭐고 필요 없어.
아들은 장가를 안 가려고 해요. 네.
그냥 가벼. 어이, 나름, 이거 봐, 이거 봐. 괜찮구만. 뒷산도 괜찮고. 응?
네.
근데 요게 어떻게 이렇게 격각이 돼버렸냐. 그게 조금 그러네요.
네.
응?
감사합니다. 아, 이게 좀 뭔가 이렇게 딱 가시처럼 박혀 있었는데 좀, 예, 시원하네요.
응.